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멋있다. 준성님 오늘 잘 타는데요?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서
밸런스가 뭐가 안 맞는데요? <laughs>
이 마운틴이 너무 많다.
아, 너무 많은 걸 요구하십니다, 스스로한테. 네. 아니에요. 충분해요. 충분해요. 지금 물 수면 상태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퍼팅이 약간 조금 유동적일 수 있어요.
네. 네.
어쩌다가 조금 홀딩이 잘 되고 어쩌다가는 조금 홀딩이 덜 되고, 물이 너무 좋으면 미끄럽기 때문에 약간 조금 컨트롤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오, 오, 특히 오픈, 어, 온사이드는 너무 좋았고요.
네.
이사육 턴할 때만 고개 들리지 않고 핸들을 주면서 고개랑 핸들이 같이 높아져요.
네.
높아지면 안 돼요. 딱 낮춘 상태에서 턱 당기고 핸들이 명치 위로까지 절대 올라오지 않는 방향으로 홀딩이 돼야 앞으로 체중 이동이 훨씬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네.
알겠죠?
하나만 왼쪽 할 때 이게 다 안 돌고.
네. Offside 턴 할 때요?
네네.
그게 그래서 그래요. 핸들만 낮춰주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standing position이 앞발에 나의 체중이 정확히 가야 감속이 빨리 이루어지면서 더 스키가 빨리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감속이 조금 onside보다 좀 덜 돼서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 안 돌아오는 거예요.
얘는 너무 좋아.
네? 너무 잘 타요.
아, 진짜 잘 탔어요. 근데 준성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핸들을 조금 많이 나갔어요.
네.
조금 덜 나가보세요. 네, 그렇게 돼야 되는데, 자, 핸들은 낮는데 중심은 뒤로 가보세요.
네.
뒷발. 어, 이렇게 타요.
이렇게 가야 돼.
중심이 앞으로 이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감속이 좀 덜 되는 거고, 다시 자세 잡아보세요.
아, 네.
뒷발이 그렇게 멀면 안 되죠? 더 가까이.
네.
오케이. 핸들 주세요. 골반을 너무 밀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밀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자, 팔꿈치 너무 멀어.
네.
오케이.
요 정도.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접지력이 느껴져야 돼요.
네.
접지력이 느껴져야 되고, 그리고 또, 또 하나는 풀 끝나고, 아, 이때 자꾸 바뀌어요.
네.
어쩌다간 빨딱, 어쩌다간 스무스, 어쩌다간 빨딱, 어쩌다간 스무스. 그 과정에서 일관성 있는 up이 돼야 돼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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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네. 네.
근데 그때 어쩌다가는 아마 정성님이 느낄걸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턴폭의 균형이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달라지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네.
퍼팅 끝나고 일어나는 과정에서 일관성 있는 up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오케이?
네.
그리고 이